어머니는 경기도 외곽도시, 비석처럼 넓고 얇고 긴 임대아파트에 산다. 경기도 외곽도시의 하늘은 서울보다 훨씬 넓지만 어째 늘 흐릿하고 낮아서 조잡한 천정화처럼 갑갑하다. 어머니는 늘 몸이 안 좋고 가려면 빨리 가버려야 날 고생시키지 않는다고 연륜에 비해 너무 이른 소리를 한다. 그러면서 외출 횟수는 확 줄었다. 옆동에선 코로나로 단지 앞을 흐르는 하천은 장마철 범람으로, 반대편 대로에는 무단횡단으로 눈길 발길 닿는 곳마다 늘 빨리 가버린 사람이 있어서 당신은 늘 임대아파트의 열 평 남짓한 공간에서 숨죽이는 것 외에는 도리가 없다. 몇 해 전 여름이 다가오는 계절. 괜찮다고 괜찮다고 반복하다가 급기야 화를 벌컥 내며 욕을 퍼붓던 어머니의 반대를 무릅쓰고 에어컨을 들여놓았다. 사실상 무직 백수인 입장에서 부담이 적지 않았지만 어느새 노년의 문턱에 있는 어머니가 부실한 선풍기 한 대만으로 여름을 나는 건 너무 가혹한 처사였다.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지경이 되어서야 화를 푼 어머니에게 난 짐짓 생색을 냈다. 엄마, 나 이거 글 써서 번 돈으로 산 거야. 맨날 쓰잘데기 없는 짓 한다고 구박했던 그 글 써서 기억하시라고요. 어머니는 코웃음을 쳤지만 그 말미에 조그맣게 고맙다고 덧붙였다. 실은 어머니는 내가 글 쓰는 걸 딱히 구박하지 않았다. 밥상머리에서도 책을 읽고 늘 허무맹랑한 글이나 끼적인다고 구박하는 건 늘 아버지 쪽이었다. 하루는 글 쓰는 나에게 장도리를 휘둘렀다. 의지와 꿈으로 충만한 나는 전혀 아프지 않을 줄 알았다. 어깨죽지에 첫 타를 맞자마자 뭔가 단단히 잘못됐음을 알았다. 아파서 방바닥을 대굴대굴 구르다 후속타를 막기 위해 드잡이질에 들어갔다. 어찌어찌 장도리를 뺏어 들었다. 차마 내리칠 수 없었던 나는 그 길로 집을 나갔다. 챙긴 거라곤 손에 들고 있던 장도리뿐이었다. 두고 가면 그걸 또 집어들고 쫓아올까봐 두려웠던 것이다. 스무 살이었다. 그 뒤 이 년 남짓 밖을 떠돌았다. 자유롭게 글을 쓸 수 있는 환경이란 건 허상이었다. 불만과 원망뿐이었던 집안의 그늘에서 벗어나니 먹을 것도 입을 것도 몸 뉘일 곳도 스스로 마련해야 했다. 그것만으로 벅찼다. 글은 한 줄도 제대로 쓰지 못할 지경이었다. 어머니와는 종종 통화했다. 어느 날인가 언제까지 그렇게 살 거냐고 언쟁을 벌였다. 나는 왈칵 눈물을 흘렸다. 엄마가 대체 나에게 해준 게 뭐냐고 소리 질렀다. 어머니는 잠깐 침묵하다가 무심하게 전화를 끊어버렸다.
몇 달 후, 어머니는 마치 쭉 연락해왔던 것처럼 태연하게 연락해왔다. 나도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전화를 받았다. 오랜만에 당신과 식사를 했다. 어머니는 날 백화점에 데려가 정장을 맞춰줬다. 몸에 걸쳐본 것 중 가장 비싼 옷이었다. 생전 처음 입어보는 고가의 정장에 싱글벙글하는 나에게 어머니는 늘 그랬듯 무심하게 한마디 툭 던졌다. 이제 해준 것 하나 있다. 그치? 무심한 데다 기억력조차 형편없는 어머니는 이미 잊은 지 오래인 일일 게다. 아니, 부디 그러길 바란다. 그때의 기억이 떠오를 때마다 누군가 마음의 안쪽을 할퀴는 느낌이다. 그 상처에 고통받는 것은 어머니가 아닌 나뿐이길 바란다. 직장이라는 변명거리도 없는 처지라 요새는 되도록 자주 어머니를 찾아간다. 어머니는 여전히 짐짐 무심하게 왜 자꾸 오냐며 김치며 장아찌며 하는 것을 한아름 들려주곤 한다. 하지만 오는 길이 얼마나 더웠는지 모른다고 아이처럼 엄살을 부리면 어머니는 전기세 아낀다고 꺼두었던 에어컨을 얼른 최강으로 켜둔다. 그리고 에어컨을 들여놓은 뒤 늘 대화의 말미마다 똑같이 덧붙였던 말을 다시 한번 반복하는 것이다. 에어컨 없었으면 어쩔 뻔했니? 그치?